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차 안입니다. <laughs> 이게 어, 다음 영상 기대하셨을 텐데 제가 실수로 업로드까지 했다가 한 몇 분 만에 삭제를 해버렸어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복구를 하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그게 잘 안 돼서 똑같은 내용으로 급하게 찍느라고 제가 차에서 켰습니다. 지금 날이 어두워져가지고 조명도 그렇고 조금 고르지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게 제가 좀 좋은 환경에서 찍으면 좋을 텐데 급하게 또 이렇게 찍는 이유가 뭐냐면은 좀 중요한 내용을 전달해드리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켰고 어, 일단은 제가 영상에서 하던 얘기 마저 해볼게요. 그래서 저는 어, 자본이 있었어요. 한국에서 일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그거를 투자해서 저는 일종의 투자 목적으로 워홀에 온 거예요. 그래서 좀 더 큰 돈을 벌고 싶었고, 이런 거를 파이어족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제가 최근에 알았어요. 세븐틴 분들이 그 예능 나오셔가지고 불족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파이저, 파이어족 보고. <laughs> 은퇴를 빨리 해서 남은 여생을 어, 한가로, 한가하게 좀 즐기고 싶은 사람을 파이어족이라고 하던데 <clears throat> 제가 딱 그거예요. 제 가치관이 그거라서 좀 빨리 벌고 진짜 완전 티엠아이지만 어, 이렇게 일을 안 해도 돈이 벌릴 수 있는 구조를 마련을 해놓은 다음에 저는 진짜 어, 넷플릭스 영화 보면서 뜨개질 하면서 살고 싶어요. 남은 여생을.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호주에 오게 된 건데 뭐 이거는 저에 대한 간단한 백그라운드고 어, 그 구직에 대한 얘기를 마저 해보자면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혹시 근데 빗소리 들리시나요? 갑자기 영상을 켜니까 비가 오네요. 뭐가 뭔가 운치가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 제가 구직 활동을 할 때 저도 힘들지 않은 게 아니에요. 뭘 하나 말씀드리자면 제가 그 솔라팜에서 아팠던 영상 혹시 보셨나요? 물집 하나 진짜 크게 났던 거, 그게 제가 원래 그 한국에서도 가끔 많게는 일 년에 한 번, 적게는 이 년에 한 번씩 입술 포진이 나요. 이게 뭐 면역력이 안 좋아지고 그럴 때가 있어서. 근데 제가 이번 작년에 그 워홀 일 년을 끝마쳤잖아요. 근데 그 일 년 동안 총 다섯 번이 났습니다. 진짜 <laughs> 고생 많이 하고 진짜 열심히 했었어요. 근데 제가 이게, 어, 이렇게 워, 워홀 호주에 와서만 이런 식으로 제가 열심히 했던 게 아니라 한국에서도 진짜 열심히 저는 살았습니다. 항상 뭐 돈을 벌 수 있는 법에 대해서도 연구를 해보고 조금 노력을 해보는 편이었는데 이게 조금 유독 호주에서 조금 이렇게 티가 났던 게 왜 그러냐면은 한국에서는 좀 믿을 구석이 있잖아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돌아갈 뭐 고향이 있고 부모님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다시 돌아가면 된다는 뭔가 저도 모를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마음이 편해서 같은 노력을 해도 더 이렇게 표시가 안 났던 것 같고, 여기 호주에서는 진짜 홀로서기잖아요. 그냥 비단 내가 취업을 하러 고향에서 서울로 올라가서 혼자 자취를 하고 그런 의미가 아니라 진짜 일면식이 없는 이 공간에서, 이 나라에서 생김새가 다른 이방인으로서 진짜 홀로서기를 하는 건데, 이게, 어, 나름대로 스트레스가 크기도 하고 이렇게 생활을 하는 게 조금 나름대로 스트레스가 있었어가지고 그런 약간 입술에 포진이 <laughs> 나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게 휴-, 호주에서 유독 뭐 이렇게 뭐 구직활동을 열심히 하고 그런 게 아니고 한국에서도 그랬었어요. 그래서 제가 드는 생각이, 어, 다른 분들은 이런 식으로 구직활동을 하지 않는지 궁금해요. 이게 제가 <laughs> 첫 번째 영상을 찍을 때는 텐션이 나왔는데 지금은, 어, 그렇지가 않아서 그때의 그 무드가 안 나오긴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절대 타이르는 게 아니고요. 진짜 의문, 단순한 의문증이에요. 왜냐면은 일화를 한 개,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호주 워홀 처음 왔을 때 솔라팜 준비를 했었을 때 있잖아요. 어, 친구 두 명을 같이 데리고 가고 싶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차를 사겠다는 사람 한 명, 차 운전을 잘한, 잘한다는 사람 한 명이 있었어요. 제 동행 중에서. 그래서 그 두 사람을 데리고 내가 간다면 저는 무슨 사람이었냐면은 솔라팜을 목표로 하는, 솔라팜에서 연락을 받은 혼자 가기 무서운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셋이 조금 윈윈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그 사람들을 되게 지원을 많이 해줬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있잖아요. 그, 항상 말씀드렸지만 저의 그 문서 작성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제가 진짜 십 분 그 사람들한테 도움을 주려고 했어요. 그 사람이라고 말하자면 친구들입니다. 이렇게 해봐, 저렇게 해봐 이렇게 권유를 하고 조언을 해도 듣지를 않더라고요. 근데 제가 좀 영상 속에서 보이는 모습이 마냥 막 다그치고 막 성격이 되게 까다로울 것 같고 그렇게 보일 수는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렇게 저 혼자서 이렇게 스피칭을 계속 하다 보면은 저만의 세계에 빠져들어서 조금 이렇게 막 엄해 보이고 <laughs> 약간 좀 선생님 같아 보이고 그럴 수 있는데 평소에 그렇진 않고요. 어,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은 이렇게 보이는 저지만 그 친구들한테 강요를 마냥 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하고 싶지는 않은데 좀 데리고 싶, 데리고 가고 싶은 마음이 커가지고 어, 오히려 제가 비위를 맞춰줬어요. 그 친구들을. 이거는 이렇게 해보는 게 어때? 이 부분은 이렇게 고쳐주면 좋을 것 같아. 이러면서 좀 약간 심기를 거스르고 싶지가 않았어요. 왜냐면은 다 또래들이고 다 동행들이고 내 욕심에 저 사람들을 데리고 가겠다고 한 거고, 그 사람들은 솔직히 솔라팜 뭐 명성만 들었지 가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안 하던 사람들이에요. 어, 농장이나 공장에 가서 세컨을 채우려던 사람들인데 갑자기 제가 이런 제안을 했으니 내가 이렇게 막 고쳐달라고 오는 피드백들이 좀 마음에 안 들었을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 결국에는 뭐 나 여기까지만 하고 뭐 이력서를 제출을 해도 될까? 이런 식으로 먼저 사실상의 포기 선언을 해서 저도 더 이상 이렇게 손이나 입을 대지 않고 그냥 그러라고 하고 끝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중에 돼서, 그러니까 최근에 되어서 들은 말이 뭐냐면은 그때 지원을 하려고 했던 그 다른 사람이 그 당시에는 뭐 솔라팜 너가 가고 싶다고 해서 내 옆에서 같이 해주기는 했는데 그때 사실 자기는, 어, 확신이 없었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사실상 그 의미가 뭐냐면은 음, 확신이 없어서 안 했다, 이, 이 말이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뭐, 아, 나 혼자 열심히 하려고 했구나. 그 순간 힘이 빠지긴 했었는데 또 지금 생각해보니 이해가 되네요. 근데 제가 전 영상 찍었을 때는 조금 약간 <laughs> 짜증이 올라와가지고 조금 이해가 안 된다는 식으로 말을 했는데 뭐, 뭐 이유가 없는 행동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냥 그 사람들 나름의 선택과 집중을 한 거겠죠. 그래서 아무튼 저 혼자 솔라팜에 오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려는 말씀은 어, 저 같은 노력을 안 하십니까? 라는 이 질문이 타이르려는 게 아니고 진짜 단순한 의문점인 거예요. 사람들은 나만큼의 노력을 안 하나? 그래서 저는 든 생각이 과연 나의 길을 보고 그대로 답습을 해서 따라올 사람이 있을까? 그 다음에 이 방식이 진짜 과연 옳을 것인가? 하는 그런 의문점이 있어요. 왜냐면은, 왜냐면은 저를 향해서 입을 대는 모든 사람들이 와, 진짜 운이 좋았다 이런 얘기를 막 하는데, 아, 저는 그냥 그 사람들 눈에는 운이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었어요. <laughs> 그게 더 약간 좀 멋있어 보여가지고. 근데 사실은 뒤에 이런 노력들이 있었다는 거를 잘 모를 거니까. 진짜 열심히 했었으니까. 뭐 그래서 마냥 그런 말을 들으면 또 운 진짜 좋다 이런 말을 들으면 뭐 진짜 운 때문인 척을 했지만 사실 기분이 좋진 않았어요. 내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운이 좋아가지고 여기에 취직을 한 줄 아는 건가? 이런 생각도 솔직히 들었고요. 그랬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제 의미는 이거예요. 어, 진짜 나의 방식을 따라해서 이게 운이 아니라 진짜 내 방식이 호주에서 통한다는 거를 조금 제 눈으로 확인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솔라팜 관련 자료를 배포를 한다는 게 그런 의미기도 했어요. 이게 마냥 제가 자료를 판매를 해서 그분들이 읽어보신다고 한들 이게 할 수 있는 분만 할 거예요. 좀 끈기가 있고 조금 체력적으로 자신이 있는 분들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시간과 노력이 진짜 많이 소요되는 과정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자꾸 그 판매에 대한 얘기를 해서 제가 하고 싶지가 않아요. 이게 구독자분들한테 저의 그 내가 돈을 쫓는 모습, 저의 밑바닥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이게 말씀을 드리는 게 좀 그런데 이 영상은 좀 불가피하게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는 영상이라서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된 거고, 아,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그 전자책을 제가 제작을 시작을 했어요. 시작을 했는데 이게 제가 안 그래도 하는 일이 있다 보니까 제가 한국에서 그런 일을 했었다 했잖아요. 자, 이게 하다 보니까 자꾸 디테일에 집착을 하게 되고, 아, 이게 자꾸 지연이 되고 delay가 돼가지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이럴 바에 그냥 이 시간에 말씀이라, 말씀을 드리는 게 더 효율적인 방법일 수도 있겠다. 근데 제가 전 영상에서 드렸던 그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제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릴 수 없다고 했잖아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제가 보통 길이를 십 분 내외로 맞춰요. 이게 더 짧으면 좋겠는데 제가 <laughs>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게 최선이더라고요. 사람을 좀 집중하게 만들 수 있는 시간만큼만 영상을 만드는 게 제 목표긴 한데 이게 말이 길어지고 그러면은 아무리 좋은 내용이더라도 조금 그렇거든요. 그래서 조금 나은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제가 파이 싸움이라고 했잖아요. 어떤 사람이 먼저 그 파이에, 파이를 차지를 하냐 그 싸움이라서 제가 진짜 되도록이면 빨리 전달을 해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첫 번째 이유가 그거예요. 어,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되는 대로 빨리 전달해드리고 싶다. 긴 영상을 만들면서 시청하시는 분들을 집중하게 한, 만들 수 있는 그런 수단이 뭐가 있을까? 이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좀 세미나 형식으로 전달을 해드리면 어떨까 생각이 들었어요. 동영상을 이렇게 찍는 거랑 다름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게 제가 좋은 점이 뭐라고 생각하냐면은 한국에 있거나 아니면 저랑 다른 지역의 호주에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온라인 세미나를 하면은 어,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들을 수 있는 분이 일단 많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뭐 별도의 가공 없이 그 정보만을 백 퍼센트 그대로 전달해드릴 수 있는 빠른 시간 내에 그런 수단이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그 다음에 저랑 뜻이 맞는 그런 목적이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진짜 집중적으로 두 시간 내지 세 시간 정도 이렇게 세미나를 하면은 뭐 나름대로 효과적인 수단이지 않을까, 전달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전자책을 만들 거긴 해요. 완성을 할 거긴 해요. 왜냐면은 제가 짬나는 시간에 만들면은 완성이 될 것 같긴 한데 이거를 지금 그 세미나를 들으시는 분들한테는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할 예정이에요. 근데 이게 판매 또 판매라서 좀 이렇게 거부감이 드실 수도 있는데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렇게 말을 해놓고 일이 바빠지면은 또 못 만들, 완성을 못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린다 했을 때 어, 내가 어, 받아야 되는 걸 못 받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진짜 그분들에 한해서 진짜 헐값으로 뭐 예를 들면 오천 원 정도로 책정을 해서 판매를 할 예정이니까 어, 그냥 세미나 들으시면은 그게 그냥 제공이 된다고 일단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아 그리고 제가 이거 가격 책정을 못 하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이 판매라는 게 저 같은 사람한테 너무 시기상조라서 어, 함부로 제가 먼저 제시를 드릴 수가 없고 뭐, 뭐 저 나름 시장 조사를 하긴 했는데 이게 무슨 소용이 있나 싶어요. 이게 뭐 그냥 제 생각엔 그냥 구독자분들이 정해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최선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가격이 낮아지면 사람이 많아, 많아질 거고 가격이 높아지면은 저, 적은 분들께만 정보를 드리는 기회가 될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말인데 이런, 이런 의견이나 수요 조사를 하기 위해서 구글 설문 폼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참여를 원하시지 않더라도 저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들어오셔서 의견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참여 원하시는 분 있거나 아니면 아직은 좀 고민 중이다 하시는 분들도 들어와서 이거 작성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제가 정확한 계획은 아직은 일단 그 수요 조사가 나와서 스케줄을 정해봐야 알 것 같긴 한데, 일단 정해진 거로는요, 인원은 좀 소규모로 진행을 했으면 하는 생각이고요. 어, 유튜브 그 비공개 스트리밍으로 진행을 하면 어떨까 일단 생각이 들고요. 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렇고요. 이런 판매에 대해서 제가 싱글벙글 얘기하는 게 사실은 아, 저 스스로 좀 싫어요. 왜 그러냐면은 분명 저의 의도가 뭐 저의 수익을 내려는 거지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기도 하고 그 전에는 제가 그 보는 동영상을 보는 시청자 입장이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거부감이 드는 거를 제가 알고 있어서 이런 얘기를 자세하게 하고 싶지가 않은데, 그래서 이런 일이 많이 없을 거예요. <laughs> 제가 또 판매를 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너무 반응이 좋다고 하면은 뭐 또 할 수 있는 거지만 제 의도가 좀 소규모 인원 분들이 먼저 파일을 차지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조금 일단은 목적이기 때문에 어, 또 판매가 아마 진행이 될 거라고 하면은 몇 개월 뒤로 정할 것 같아요. 어, 뭐 짧게는 삼, 사 개월 아니면 길게는 칠, 팔 개월로 해서 제가 의도적으로 그 먼저 정보를 얻으신 분이 이렇게 먼저 뭐 직장을 얻을 수 있을 만한 기간이 따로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요. 제가 이렇게 마냥 정보를 풀기에는 좀 희귀성이 좀 사라질 것 같아서 만약에 또 판매가 있다고 하면은 그 뒤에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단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참여 진짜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어, 세미나에서 말씀을 드릴 만한 주제들을 일단 정해놓긴 했어요. 근데 그거 말고도 그 좀 저한테서 빼내고 싶은 들, 빼내고 싶은 정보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런 질문을 그 폼에다가, 설문지 폼에다가 적어주시면은 제가 참여를 하시는 분들의 의견은 세미나에서만 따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참여를 안 하시는 분들도 의견을 남겨주시면은 그건 제가 유튜브 공개 영상으로 비, 비디오를 또 제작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그 설문지 조사 많이 참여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laughs> 아, 너무 밤이라서 이게 말이 잘 안 나와가지고 이게 잘 전달이 됐으려나 모르겠어요. 근데, 근데 다들 야무지시고 똑똑하신 분들이니까 저의, 저의 가끔 이런 어눌한 <laughs> 스피치 실력을 알아서 이해해 주실 거라고 <laughs> 믿고요. 오늘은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혹시 이거에 대해서 궁금한 질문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거기다가 답변 달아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진짜 이런 영상 말고 정보성 영상이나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으시고요. 좋은 밤 되십시오.